아니, 어떻게 이렇게 창의적인 요리를 하실 수 있는지, 요리할 때 어디서 아이디어를 얻는지 궁금합니다.
물고기.
<laughs> 물고기를 보면서, 예, fish를 보면서 아이디어를 얻으시는 거예요?
No, because living in America, I grew up eating Korean food, but I also grew up eating American food and Italian food and Indian food, so many different foods. And I always, in the back of my mind, is always Korean flavors. I always think about that, and I always return to Korean flavors, but I have so many other things in my head. So I am really inspired by everything I see, all the other chefs that I get to cook with. And then I just kind of look at my history and my life and try to put it's like a puzzle, and I try to put everything together. But I always find myself coming back to Korean ingredients because it's part of my, it's my soul.
제가 미국에서 살았을 때 이제 자라면서 항상 한국 음식을 먹으면서 컸거든요. 그런데 한국 음식을 먹기도 했지만 미국 음식, 이탈리안 음식, 인도 음식까지 굉장히 다양한 문화권의 음식들을 맛보면서 자랐습니다. 그렇지만 제 마음속 그리고 머릿속 한구석에는 항상 한국의 맛을 간직하고 살아왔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요리를 할 때 늘 한식의 맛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제 머릿속에 굉장히 다양한 맛들과 생각들이 있는데요. 저는 영감을 어디서 받냐라고 물으신다면 내가 보는 모든 것, 그리고 만나는 모든 사람, 모든 요리하시는 분들, 그리고 제 삶과 제 개인의 역사를 좀 돌아보면서 이 모든 것들을 퍼즐처럼 맞춰나가면서 영감을 떠올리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저는 늘 한식의 그 재료의 맛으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한국 음식이 저의 영혼과 같지 않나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아까도 강조하신 게 맛으로만 승부하는 게 중요하다고 하셨는데 에드워드 리 비빔밥 같은 경우는 안성재 셰프가 비빔밥 이름에 맞지 않는다라는 걸 굉장히 중요한 평가 요소로 해서 앞선 내용들과는 굉장히 다른 평가를 내놨다라고 해서 사실 논란도 온라인상에 많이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혹시 또 다른 평가가 있었는데 편집이 있었던 건지 아니면은 그런 식으로 방향성이 좀 이탈할 때는 어떤 식의 제작진의 개입이 있었는지 궁금하고요.
이 음식을 만든 사람의 의도 그리고 그 의도에 따라서 그 맛이 얼마나 구현됐는지가 결국은 안성재 셰프님이 느끼시는 그 맛의 어떤 평가의 가장 주된 기준은 그거라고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물론 안 셰프님이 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그 어떤 뜻에 맞춰서 결국은 비빔밥이라는 이 요리를 평가할 때도 그 본인의 기준에 맞춰서 평가를 하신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심사에 대한 개입은 전혀 없다. 네, 좋습니다.
Can I change it now and say 주먹밥?
네, 주먹밥.
주먹밥이라고 <laughs> 명칭을 바꾸겠습니다.
바꾸실 거예요? 예. 이제 비빔밥 아니고 주먹밥으로. 네. 혹시 미국에서 겪으셨던 정체성 혼란은 어떤 거였는지, 그리고 이번에 이 한국 쇼에 참여하시면서 얻은 힘은 무엇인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Yeah, being 재미교포 is a very different experience. And growing up, I'm not 100% American, but I'm also not 100% Korean. And so we always grow up not knowing who we are a little bit and always feeling like we are outside. And so for me, I'm always trying to find something to connect with in Korea. And being on this show was very, very important for me. There was competition, which was amazing, but on top of the competition, it was very special to be able to spend time, to get to meet so many Korean chefs, and to feel like there is a part of my Korea is also kind of like a home to me now. And I never felt that before. And I feel very welcome here now. So that was something very special to me.
사실 재미교포로 산다는 것은 조금 다른 경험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린 시절을 보내면서 나는 100% 미국인도 100% 한국인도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하며 자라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린 시절에 내가 누구인지 정확하게 확신이 없는 상태로 어쩌면 바깥에 있는 사람처럼 아웃사이더처럼 느끼면서 자라온 것 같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무언가 한국과 나를 연결해줄 그 무언가를 항상 찾아왔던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이 저에게 개인적으로 무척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경쟁이 중요한 프로그램이었고 또 경쟁을 한 것이 사실이지만 그것과 더불어서 너무나 제가 이 한국에서 이런 시간들을 보내고 수많은 한국에 요리하시는 요리사분들을 또 만나고 이런 경험들이 무척 특별했고 또 무엇보다 사실 제가 이전에는 그렇게 느끼지 못했는데 아, 한국이 조금은 나에게도 고향과도 같다라는 것을 제가 이번에 얻어갈 수 있었던 것 같고 항상 한국에서 너무나 환영받은 느낌을 받아서 아마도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